점점 따뜻해지는 날씨와 함께 어느덧 개강 셋째 주를 맞이했습니다. 이번 주도 저희 이유비에스에서 이화의 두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제오십삼 대 총학생회 건설이 무산됐습니다. 지난 삼월 오일 제오십삼 대 총학생회 선거 무효 취소 및 당선 공고가 있었는데요. 며칠 뒤인 삼월 십일에는 제오십삼 대 총학생회 건설 무산 공고가 발표됐습니다. 공고에 따르면 공식적인 원인은 총학생회장직 당선인의 휴학 승인 사실이었습니다. 총학생회 측에 의하면 휴학생은 해당 기간 중 자격이 상실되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시행세칙에 따라 정 부총장 회장의 입후보는 이인 일조로 구성돼야 하기 때문입니다. 총학생회 건설이 무산되면서 지난 십일일에는 비상대책위원회 재구성 공고가 발표됐습니다. 이에 따라 비상대책위원회가 총학생회의 업무 및 직무를 대행하게 되는데요. 비상대책위원회는 각종 사업을 주도하고 학내 전반 사안의 학생대표로 참여하며 상위 의사결정기구를 소집할 수 있습니다.
한편 총학건설이 무산되면서 차후 총학생회 측에 따라 보궐선거가 진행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화 재학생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곳, 생협과 관련된 소식인데요. 새내기를 대상으로 생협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바로 학교 다양한 곳에 위치한 생협에 방문해 이화 생협 길라잡이 학교 지도에 스탬프를 찍는 이벤트인데요. 삼월 한 달간 신입생들에게 배포되는 새내기 키트 속 학교 지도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스탬프 개수에 따라 선착순으로 생협 상품권을 증정한다고 하니 학교에 방문할 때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벤트에 참여하지 않아도 생협 조합원이 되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출자 장려금과 이용 장려금이 지급되고 조합원을 대상으로 여러 할인 행사가 실시되기도 합니다. 현재 온라인으로 조합원에 가입할 수 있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화여자대학교 생활협동조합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생협 매장 운영시간 및 휴무 매장에 관한 안내가 공지됐습니다. 체육관, 도서관, 웰컴 기념품점, 파빌리온, 학관, 신세계 경영관 이렇게 총 여섯 군데 매장이 휴무라고 하니 이용에 불편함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길었던 방학을 끝내고 다시 많은 수업과 과제에 적응하느라 힘드시죠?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더 철저히 하시고 저희 이유비에스는 또 다른 흥미로운 소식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